성탄의 아침입니다라고 원고를 썼는데 성탄의 정오입니다. 오늘은 오늘 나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 되는 유아 세례식과 입교 예식이 있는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로서는 오늘이 2023년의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여러 뜻깊은 오늘 예배를 맞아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또 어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돌아보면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전도서가 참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청년들이랑 계속 전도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악한 사람은 벌 받고 착한 사람은 상 받는 신상필벌, 인과응보, 권선징악, 지성감천, 이것이 우리의 상식입니다. 그러나 그런 상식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에는 적용이 잘 안 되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우리가 경험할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세계를 통치하시는 가운데 우리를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해합니다. 그 하나님을 모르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우리에게 드려줄 시간이 없으신 것 같다, 관심이 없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세상의 질서와 협력하여 나 한 사람 개인의 선도 가장 완전하게 이루어 가시느라 어제 목사님 표현대로 정말 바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의견을 말한다거나 평가를 내놓는다는 것은 정말 얼토당토 않고 어불성설입니다. 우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 말씀을 잘 경청해야 하고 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도록 신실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운명의 주인이 아닌 이상 우리는 그저 신실하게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갈 삶이니 공동체로 모여 함께 기쁘고 즐겁게 하루하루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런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경험도 없이 그냥 까막눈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신실하게 주어진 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선물 같은 시간이 주어지고는 합니다. 다 알지 못하지만 어떤 어마어마한 힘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운행하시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가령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지구의 자전이나 공전을 느끼며 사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보이는 대로만 말합니다. 지구는 네모나다라거나 지구의 끝은 낭떨어지다 <clears throat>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실제로 생각하고 그런 그림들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망원경의 발달과 과학의 발달로 알게 되었지만 만일 우리가 몸으로 자전과 공전을 느낀다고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과학적으로나 또 인체상으로는 불가능한 이야기지만 이걸 신앙으로 비유하니까 참 이해가 쉬웠습니다. 우리가 지구의 움직임을 느낄 수 없고 그 세계의 질서와 움직임 다 느낄 수 없고 그런 와중에 만약에 우리가 느낄 수 있다? 정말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피조물이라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로 이어져 있기에 마치 자전과 공전을 안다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과학으로 설명하는 노력이 늘 한계에 부딪혀 실패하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꿈으로도 말씀하시고 또 누군가를 보내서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 무슨 방법의 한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겠다고 작정하시기만 한다면 때가 되어서 적절한 때다, 내가 너희들에게 말해야겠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사람이 되어서라도 아들을 보내서라도 천사를 보내서라도 내가 가는 길에 어떤 글을 한 자락 남겨서라도 어떤 장치를 세팅하셔서라도 얼마든지 말씀하시고 얼마든지 만나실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인생의 작은 작은 포인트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이럴 수가, 하나님을 만나면 압도되게 됩니다. 나의 삶이 얼마나 작고 작은지, 상대적으로 하나님은 또 얼마나 크고 크신 분인지 우리는 조금이나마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신실하게 살아가라는 교회의 가르침, 답답하고 갑갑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중고등학생들 만나보면 굉장히 갑갑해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머물지 않도록, 그것 때문에 지치지 않도록, 그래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때그때 느껴가면서 위로받고 방향을 확인하며 하루하루 더 살 힘, 그러다 보면 그것이 1년이 되고 인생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저에게도 바로 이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입장에서 1년 전부터를 한번 다시 역추적을 해서 복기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두 교회가 하나 되어 살다 보니까 서로 형편을 또 물어보게 되고 기도 제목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제가 많이 들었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강남 연동교회로부터 들었던 기도 제목이 있는데 뭐냐면 우리 김 장로님, 정 권사님, 제가 이름을 다 밝히진 않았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기도하고 계신다 말씀을 저한테 여러 번 전해주셨습니다.
내용이 바로 뭐냐 하면 청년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저희 자녀에게 그런 경험을 주고 싶은데 기도만 나올 뿐 방법이 없다. 그 말씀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근데 저도 대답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은 중심교회도 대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1기라고 할 수 있는 청년이 효원이, 산이, 세원이인데 효원이는 장기간 떠나 있다가 컴백해서 이제 우리 교회 적응을 해나가는 중이라 한 주 한 주 살얼음 걷는 것 같았고요. 산이는 일찌감치 유학을 떠나게 되어서 청년부라는 어떤 공동체를 구성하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와중에 우리의 세원이가 대학을 들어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제가 청년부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적은 없는데 세원이가 청년부에 들어간 상황이 되니까 세원이를 위해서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가진 신앙으로는 하나님께서 첫 열매를 특별하게 복을 주시는 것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에 효원이와 세원이와 산이 모두 특별한 인도하심이 있을 것이다 믿으며 기도했습니다. 바로 1년 전입니다. 대학 진학을 앞두고 학교를 결정하고 또 그 학교를 선택하고 또 입학하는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섭리라고밖에 볼 수 없는 인도하심으로 부모님도 본인도 또 할머니 할아버지도 모두 기뻐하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 진로가 열렸습니다. 저도 그 인도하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하나님 신묘막측하시다 할 수밖에 없었고 부모님도 그 마음으로 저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래 너무 그 감동으로 기쁨으로 이제 열심히 찬양팀도 하면서 섬기고 그랬는데 그렇게 몇 주 섬기고 나서야 알게 된 겁니다. 청년이 나밖에 없구나. 저는 청년부는 언강생심 기도도 안 나왔습니다. 그냥 하나님 세원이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믿음의 길 잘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기도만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까 보셨던 미니 아빠, 되게 어색하게 그 방송에 어색한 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허통 목사라는 분이 카자흐스탄으로부터 전화를 한 겁니다. 미니가 이번 주일에 목사님네 교회도 가봐도 되겠어? 이번에 대학에 진학해서 한국에 살게 되었고 몇 주 사랑의 교회 출석했는데 마음 정하고 다닐 교회가 필요해. 찾고 있어. 그러는 겁니다. 세원이가 없었더라면 제가 우리 청년부 없는데 괜찮겠어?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미니가 몇 년생이지? 그랬더니 2004년 동갑내기 여학생 이번에 대학교 들어가는 새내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미니는 혼자 오지 않고 사촌 언니랑 함께 왔습니다. 미니와 세원이 또 태양이까지 첫 만남부터 10년은 알고 지낸 사이처럼 친해졌습니다. 주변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보면서 기가 빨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것만 봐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러다가 4월에 제가 유럽 선교사님들 모임에 초청을 받아서 선교사님들 세미나, 선교사님들의 세미나의 가장 큰 바람은 뭐냐 하면 자녀들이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시거든요. 그래서 자녀들 MK라고 하는 missionary kids만 따로 장소를 주셔서 같은 건물의 다른 장소에서 캠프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 혼자 가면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간사들이 다 바빠가지고 시간을 낼 수 있었던, 마침 그때 시간을 낼 수 있었던 우리 한소리 전도사님 남편 되시는 이성한 성도랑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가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영국 선교사님 자제인 인하와 이세, 그리고 튀르키예 선교사님 자제인 한이를 만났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청소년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3박 4일 끈끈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실제로 약속했습니다. 한국 오면 언제든지 연락해. 그랬더니 참 많이 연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연락 올 때마다 제가 우리 청화옥 사장한테 얘기해 두었습니다. 선교사님 자녀 데려오면 네가 밥 사. 제가 100끼 이상 산 것 같습니다. 예, 청소년들 오면 저 왔는데요 그러면 한국 와서 그렇게 밥 사달라고 말할 만한 삼촌이 없는 겁니다. 내가 사줄게 사줄게. 사실은 육사장이 사는 거지만 그렇게 찾아왔었습니다. 또 그러는 와중에 인하는 영국에서 아버지께서 선교를 마치시고 부산에 있는 교회에 담임으로 오시게 되어서 본인의 진로를 고민하던 중에 웨일즈에서 축구 선수를 하던 생활을 잠시 접고 한국에 들어와서 송파에 있는 곳에서 운동하고 또 할머니 집이 그쪽에 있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는 아버지를 파송했던 일산에 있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하와 인하 아버지가 대한민국 수도권 수백만 명이 타고 다니는 수천 량의 지하철 한 객차, 그 한 차량 안에 있었다가 이성한 성도를 만났습니다. 실화입니다. 이게 확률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허민과 이세원이 만날 확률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성한 성도와 우리 김 목사님과 인하가 같은 지하철, 같은 차량 안에서 만날 확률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 길로 약속을 잡고 외로웠던 차에 우리 교회로 와라 그랬더니 달려왔습니다. 뭐 그 교회를 그만두고 일로 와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반가워서 우리는 토요일에 와 그랬습니다. 목사님이 밥 괜찮게 해 이런 얘기로 그렇게 왔고 잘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동생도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런 일을 겪으면서 제가 선교사님들을 보니까 이 선교사 자녀들이 가진 세 가지 꿈이 있습니다. 한강에서 라면 끓여 먹는 것, 찜질방 가보는 것, 제주도에 가서 먹방 찍어보는 것. 제가 그 소원을 다 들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6월 말에 선교사님 자녀들과 우리 청년들이 함께하는 제주도 캠프를 열었습니다. 무려 22명의 청년이 참석했습니다.
이 일을 준비하면서 캠프를 떠나기 이전에 이미 강남 연동교회의 예진이와 중심교회 세원이, 또 선교사님 자녀들인 미니, 이나 서로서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제주도에서 22명의 청년들이 4박 5일을 보내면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정말 한순간도 재미없는 순간이 없었다고 말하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날씨가 좋았던 편도 아니었고요. 잠자리가 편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함께 있는 것이 이렇게 힘이 되는 것을 어디서도 느껴보지 못했다면서 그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청년부가 탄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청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 청년들을 사랑하셔서 부모님들, 우리 교회는 목사님이나 저나 교육계에 헌신했다고 하는 사람들이지만 우리의 머리로는 다 알 수 없는 방법과 예비하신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필요한 것을 채우시며 미래를 준비시켜 가시는구나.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 보면요, 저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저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면은 그냥 자식 같습니다. 진짜 조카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슨 청년부를 잘 만들기 위한 어떤 그런 공부가 있거든요. 그런 학교도 있고 그런 책도 있고 그런 매뉴얼을 제공하는 곳도 있는데 그런 계산이 싹 사라집니다. 그냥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아이를 보면서. 가을부터 강남 반포의 서래마을에서 목요일마다 모이게 되었는데요. 제가 저를 위해서라면 도와달라 말하기 어렵겠지만 잘 아는 카페 사장 아닙니까? 그래서 청년들이 모여서 예배 좀 할게 그랬더니 장소를 내어줬고요. 커피값은 무료에 케이크값도 반값만 받겠습니다. 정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돈 안 받고 해서 미안하다 그런 얘기 하려고 그랬더니 청년들 모인 사진을 딱 보내줬더니 지난주에 12명이 모였거든요. 보여줬더니 목사님 이번 주일 밥은 제가 쏘겠습니다. 마음을 또 이렇게 나눠 주었습니다. 목요일마다 찬양하고 말씀 듣고 그 말씀을 또 나눕니다. 그러는 와중에 또 한 명 한 명 전도가 됩니다. 청년들은 시내에 살거든요. 어른들은 외곽에 살지만 청년들은 시내에서 모인다고 할 때 또 자기 교통편으로 자기 발로 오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만나 한 주 한 주 친구가 되고 가족이 되어 갑니다. 그러다 오늘 예배는 여러분 아까 처음에 다 경험하셨듯이 밴드를 결성해서 예배 반주를 맡았습니다. 우리 교회 네 번째 밴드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찬양제 MC로 대단한 활약을 펼쳤던 허민 자매는 오늘 입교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 아닙니까? 확률로 계산할 수 있고 누가 이거를 기획할 수 있을까요? 김규봉 장로님 가정의 소원을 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이 안 나오네요. 세원이에게 청년부를 선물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날을 지하철에서 전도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교회가 예배 때마다 기도했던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과 사람을 통해서 응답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은 지난 한 해 우리를 이렇도록 세밀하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 주셨던 약속을 실천하시는 주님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또 2024년도 그렇게 인도하시겠구나. 신실하신 하나님, 그 신실하심을 힘입어서 이제는 우리가 신실하게 살아야 될 차례 아니겠습니까? 이제 청년들이요, 설거지도 한 달에 한 번씩 하고요, 다들 칭찬하는 겁니다. 쟤가 설거지를 하네? 얘가 설거지를 하네? 잘할 것 같았던 이나는 못하네? 이런 말들을 막 하십니다. 다 알바하고요, 또 그런 카페에서 일하면 설거지 다 하거든요. 그런 친구들이라 참 봉사도 잘합니다. 또 청소년들인 동생들도 잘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필리핀 준비 모임도 가는 사람들의 모임만이 아니라 또 함께 가도록 축복하는, 보내는 사람들과도 함께 모이는 모임이 되었습니다. 세례입교 교육도 아까 영상 보셨지만, 아니 3명이 받는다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함께 해주기 때문입니다. 나도 배우는 거 좋은 건데 나도 같이 와서 배울래? 청년들이 함께 그렇게 자리했던 겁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는 가족이 되어가고요, 다 함께 자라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실하게 하루하루 산다는 것 갑갑한 일입니다. 답답한 일입니다. 오래 참아야 하는 것 갑갑하고 답답한 일입니다. 언제 얘가 다 자라나, 언제 우리 교회는 부흥하나, 언제 얘한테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나, 언제 내 인생은 어떻게 되나, 얼마나 답답하고 갑갑합니까? 그런데도 신실하게 살아야 한단 말인가 생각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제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굉장히 바쁘게 일하십니다. 가만 계신 게 아닙니다. 엄청 바쁘십니다. 올해에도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 삶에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걸 믿는 겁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오늘 아닙니까? 정말 수천 년 동안 약속해 오셨던 아들을 약속대로 정확하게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답답하고 갑갑한 것 같지만 신실하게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면서 그 가운데 마음의 소원까지 감찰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내가 믿겠노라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목자들을 잠깐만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언제 만나냐 하면요, 자기 할 일 잘 감당하고 있다가 만납니다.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던 사람들이라고 표현됩니다. 밤에 누가 봅니까? 밖에서 누가 감찰할 사람 있겠습니까? 하지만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으니 누가 보거나 보지 않거나 책임감 있게 잘 그 갑갑한 자리, 답답한 자리를 잘 지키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영광이 비춰집니다. 증인으로 부름받습니다. 수많은 천군 천사들의 찬양이 자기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나 한 명만을 위한 콘서트가 열려지는 것 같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역시 그들은 천사들이 맡긴 메시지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책임감 있던 사람이라 그 일도 책임감 있게 잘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영광의 찬양을 들었고 천사가 전한 메시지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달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21세기 한국 사람이라면 아마 그 경험을 잘 촬영해서 아멘 말씀하옵소서 그러면서 손으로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방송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수십억 뷰가 나와서 돈방석에 올라앉지 않았겠습니까? 아니면 책이라도 써서, 아니면 사람들에게 자랑하면서 말이라도 해서 내가 이렇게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야, 나 보통 사람 아니야, 그렇게 떠들면서 자기 이익을 챙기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마치 자전과 공전을 느끼기라도 한 듯 이 세상을 구원하시며 인도하시는 만유의 주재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마지막 말씀에 나오는데요. 자신이 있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갑갑한 자리, 답답한 자리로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천사들이 그랬듯이 목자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한 뒤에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우리 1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막 영광을 주옵소서, 큰 빛을 비춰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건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께서 하실 겁니다. 그건 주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우리의 신실함은 하루하루 신실하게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2023년을 마무리하면서 2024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입교한 우리 청소년들 어떻게 살겠습니까? 신실하게, 좀 우리 젊은이들의 좀 약간 애환을 담아서 표현하면 깝깝하고 답답하게 살 겁니다. 예수 믿는다 그러면 친구들이요, 갑갑하게 생각합니다. 얘기 들어보면 별 얘기를 다 들어요. 요즘 대학가에서 이렇게 목사님 저 학교에서 일주일 동안 별말 안 해요. 왜? 그랬더니 술자리에 꼭 껴야 된대요. 그런 자리에 가지 않으면 제정신으로 말한 그 술자리에 몇 번을 갔대요. 가서 자기는 맨정신이고 친구들 술 마시는 거 다 보면서 같이 있다가 막 말하고 막 끌어 막 이러더니 그 다음날 와서는 누구시죠? 이런대요. <laughs> 이 청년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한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했던 것이라고 우리 자녀들 잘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주님은 너희들이 어른 세대가 다음 세대 하는 거 애들이 안 좋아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청년부를 만들어 버리시더라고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그런 2024년을 주님 앞에 준비함으로 믿음으로 나의 신실함으로 살겠습니다라고 생각하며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2023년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4년 나의 신실함으로 주님 앞에 믿음의 길 잘 신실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나의 신실함을 약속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